가려지니까 살짝 몸은 나와서 뭐 마취가 그렇지. 일어나시고요.
오, 미세먼지. 네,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와 있어요. 여기가 창고 같은데 스튜디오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차를 넣어서 안에서 촬영할 수 있는 건데, 저 아시는 형님이 이런 모델 촬영 뭐 이런 거를 하세요. 오늘 차 좀 한번 좀 배경으로 쓰게 빌려달라고 하셔서 사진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 저도 좀 궁금했거든요. 모델분들을 입고 이런 데서. 얼마 전에 렌즈를 하나 샀어요. 50mm 1.2. 그러니까 엄청 밝은 렌즈죠. 요것도 이제 G마스터 렌즈인데 저도 요거 한번 오늘 한번 써보고. 근데 어제 세차를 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브롱코 출고하느라고 그것 때문에 정신없어서. 오, 색깔 이쁘다. 저도 찍고 이따가 또 오늘 그 동호회 회원 형님 또 생일이어갖고 거기 가야 돼요. 그거 어디지? 얼마 전에 앞유리를 교환을 했어요. 그래갖고 요거 그 AS로 교환을 했는데 썬팅도 안 돼 있고 앞에 그 보호 필름도 안 돼 있어서 불안하더라고. 돌 튈까봐도 불안하고 햇빛이 너무 비쳐갖고 아주 그냥 눈뽕 나서 죽는 줄 알았어요. 어우, 스튜디오는 처음 와봐갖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왔어. 네.
이거 뭐예요? 어디다 쓰는 거야?
아, 이거 조명 삼각대 조명.
근데 불이 켜져? 저기?
아니, 조명 필요 없어. 우리 조명 있기 때문에.
앞을 여기가 보게?
그렇지, 이쪽이 앞대가리라고 쳐, 이렇게.
오, 요런 건 좀 멋있네. 이런 거. 여기 사진 찍어달라고 해야겠다. 이렇게 나요?
딱 좋네.
모델분은 아직 안 오신 거죠?
지금 오고 있어.
반사판이야? 아니면 조명?
이건 지속광이고, 지속광, 그다음에 그다음에 수면광은 따로 써야 되고, 지속광은 그냥 보조해, 보조.
지속, 아, 그러니까 계속 켜져 있는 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조도만 좀 잡아주고 이런 거예요?
응.
근데 여기 멋있네요.
그래서 옷 갈아입고 바로 시작해.
조명들이 설치되니까 좀 그럴듯하네요.
자, 잠깐 앉으세요, 빨리 다들. 여기는 DOF, 그러니까 도프라고 원래 우리 고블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다들 인사하면 여기 우리 카페는 실장이고 이 차 주인이, 그리고 나랑 원래 알던 사회에서 알던 좀 동생이고 친한 동생. 그러니까 어른들의 약간의 취미생활하는 그냥 우리 촬영하는 거 이제 그냥 약간 자기 유튜브 채널용 약간 스케치 영상을 좀 찍겠다. 이 차 중심으로만 찍는 거기 때문에 공간은 넓어도 솔직히 슈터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아, 그리고 포그머신 가져왔지.
새 건가 보네요.
어제 공수해 온 거야, 어제. 맞네. 네. 아, 이분이 이거 할 줄 알지 이거.
아, 나와도 돼요? 네네네. 이런 데서는 몇 미리로 많이 찍어요? 화각을?
다 찍지 말이. 그러니까는 <coughs> 보통 표준 렌즈로 2470으로 많이 찍는 사람도 있고, 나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멀리서 찍기 때문에 망원으로 한 135나 85 이런 거 찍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어차피 그럼 조리개는 상관없네. 조명이 있으니까 오늘 같은 거.
근데 그러니까 조리개가 이 조명이도 있지만 후광에 맞춰서 하기 때문에 조리개를 보통 쪼이고 찍어.
예. 예. 예, 예.
왜냐면 아웃 포커싱 날리면 안 돼, 이거는.
오히려 쪼여서.
예, 예, 그렇지. 쪼여가지고 더 선명한
아, 이거는 그럼 형, 이게 지금 다 각 카메라마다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예, 다 공조기로 연결하지.
지금 다 각자? 아, 이게 개인이 따로따로 쓰는 거야?
개인.
아, 형이 찍으면은 얘가 같이 터지는 거고, 나는 이게 한 번에 쓰는 건지 알았는데 각자 이렇게 사용을 한대요.
예.
그러면 이거를 피해서 찍어야 되네, 어쨌든. 그죠? 이걸 한번 처음 개봉을 한번 처음 사용해보네. 예, 이거 50mm로 교환했어요 지금. 화각이 바뀌었죠? 나도 사진 찍고 싶은데 오늘 저기 모델분 하실 거예요?
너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조명이 가려지니까 살짝 몸은 나와서 맞춰야 그렇지.
이게 결국 방전이 돼서 한 시간만 실내등이 켜져 있어도 방전이 되는구나.
살짝 정면 쪽으로, 예, 차하고 같이 잡을 거니까. 오케이.
계속 나오는 게 아니고 나왔다 말다 하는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거예요? 아, 저건 아니죠? 수증기는 아닌 거죠?
애기예요.
아, 전담 같은 건가?
전담 같은 거예요.
아,
아시죠, 포그.
일어나시고요.
어우, 연기가 난리네. 네, 요렇게 한번 사진을 찍어보고 왔는데요. 어릴 때 사진을 좀 찍긴 했는데 이렇게 막 인물 사진이나 이런 건 잘 못 찍어요. 배워본 적도 없고 그래서 몰래 숨어서 조금씩 찍었어요. 근데 차 사진 위주라 요런 거 쓸데없는 것도 찍고 그냥 촬영장 분위기가 어땠나 약간 요런 느낌으로 찍었어요. 요런 거 멋있죠? 인스타 감성으로. 요거 잘 찍은 것 같아. 그죠? 모델분 딱 있고 촬영하시는 분의 카메라도 살짝 보이고 요것도 비슷한 느낌으로 달 떠 있는 것 같죠 여기? 요거는 흑백으로 만들어 봤어요. 요런 거 보면 잘 찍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데 이따가 제가 그때 촬영 오신 분들 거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면 또 완전 레벨이 달라요. 초반에 그 편집된 영상이 있잖아요. 그거는 아예 전문가분이 촬영하고 편집하고 막 이렇게 짐벌까지 써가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확실히 퀄리티가 다르죠. 근데 그게 그 노래 때문에 저작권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아마 완벽하게 올라가진 못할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냥 제 차 찍은 거고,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찍었어요. 차 위주로. 이것도 좀 잘 나왔네. 그죠? 느낌 있죠? 요런 거는 모델분이 주가 아니고 얘 targa가 주여서 초점을 여기다 맞춰봤어요. 근데 이것도 느낌 있죠? 다리가 요렇게. 이것도 잘 나왔어. 아, 나 좀 잘 찍는 것 같은데? 요거 세 개 중엔 요게 좀 멋있다. 그죠? 요렇게 사진 작가님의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딱 이렇게 뭔가 현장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너무 자화자찬인가? 하여튼 저는 요렇게 찍었고, 여기가 이제 감성 핫슈라는 카페예요. 그러니까 작가분들도 있고, 그리고 인스타 막 팔로워가 막 몇천 명씩 되세요. 근데 여기 카페 자체는 크진 않은데 활동이 엄청 많아요. 이게 모델 촬영 같은 걸 많이 해요. 저는 요런 거를 처음 가봐서 분위기가 어떨지 되게 궁금했는데 일하는 분위기 아닐까 그랬는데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고 프로페셔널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이게 여기 업데이트보다는 저쪽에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인스타 쪽에다가. 제가 요거 영상 올린다고 말씀을 드려서 요건 제주도 봉구님이 찍으신 사진이에요. 뭔가 질감이 제가 찍은 거랑 좀 다르죠? 이게 플래시를 사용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 너무 멋있다. 이런 느낌. 여기 이렇게 모델분이, 그러니까 저는 차가 좀 주인데 작가님들은 확실히 인물 사진을 찍으시니까 모델이 주죠. 이렇게 이것도 보면은 오, 이 선명도가 달라요. 제가 찍은 거랑. 차도 멋있게 나왔네. 이렇게 뭔가 느낌이 좀 다르죠. 이런 거는 이거 이거는 저는 이런 조명이 있었는지도 몰랐어요. 이게 반짝하고 터져서 그런지 분홍색 조명이 있었네요. 이 정도면은 포르쉐에서 돈 주고 카탈로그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사진도 있고요. 요거 멋있다. 나도 누가 이렇게 사진 좀 찍어줬으면 좋겠네. 이런 건 완전 아까 영상에 보셨겠지만 분위기가 확 바뀌죠. 이건 아예 그냥 저 다른 공간에서 찍은 느낌이에요. 이런 것도 멋있고, 그러니까 인물 위주. 와, 이거는 진짜 잘 나왔다. 이분 이거 프로필 사진 쓰셔도 되겠는데요? 셀카존도 살짝 반쯤 보여주면서 <laughs> 완벽한 구도를 잡았어요. 이런 포즈가 있었나? 난 왜 못 봤지? 이걸 어떻게 다 딱 캡처를 하셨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다 이제 작가님들마다 스타일이 다 달라요. 색감도 좀 다르고 조명 쓴 느낌도 다르고. 네, 하여튼 이렇게 한번 그 촬영하는 곳에 가봤는데 뭔가 좀 새로운 경험도 되고, 예전부터 좀 사진을 찍긴 했는데 이런 사진이 아니고 저는 이렇게 약간 조형물이나 건물 사진을 좀 많이 찍었거든요. 플래시를 쓰기보다는 삼각대 놓고 찍는 사진을 좀 많이 찍었어요. 근데 인물 사진은 좀 그냥 진짜 옛날에 그냥 친구 찍어주거나 뭐 이런 식이었는데, 이렇게 전문적으로 찍으시는 분들 옆에서 보니까 포즈부터 해서 배경, 구도 이런 걸 다 세팅해서 찍으시더라고요. 우리같이 일반 사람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배경에 저기 앉아봐 이래갖고 이렇게 찍잖아요. 확실히 좀 다르긴 하더라고. 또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럼 이만.